안녕하세요. 꽃마당 놀이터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매발톱 씨앗 나눔을 하기로 약속을 했었는데요. 처음으로 이런 걸 하려니 도저히 엄두가 안 나서 계속 미루다가 <laughs> 오늘에서 해봅니다. 매발톱 씨앗을 받으려니 다 튀어버리고 섞여버리고 또 이름표도 햇빛에 탈색이 되어서 더더욱 난감해서 미루고 있었답니다. 그래서 할 수 없이 흰색이랑 청색 으아리만 따로 포장하고 나머지는 모두 섞었답니다. 양이 너무 적은 애들도 있고 해서 어쩔 수 없었네요. 그래도 저 씨앗들이 다 자라면 꽃마당처럼 될 겁니다. <laughs> 받는 즉시 바로 심어 주시고요. 깊게 말고 살짝만 흙 덮어주세요. 저희 집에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10종이 넘는 애들이라서 이 방법밖에 할 수가 없었어요. 한 가지가 아니다, 한두 가지가 아니다 보니. 그래도 괜찮으신 분들은 신청해 주세요. 20분 정도는 일단 드릴 수 있습니다. 20분 정도. 구독자분에 한해서 보내드릴게요. 구독자분들과의 약속이다 보니 어쩔 수가 없네요. 바로 구독해 주셔도 됩니다. 좋아요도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지요. 저는 추첨 이런 거는 할 줄 모릅니다. 선착순으로 20분께 드리고 씨앗이 남으면 또 상황 봐서 2차로 생각해 볼게요. 씨앗 양이 적은 애들은 골고루 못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도 다 막 골고루 섞긴 섞었습니다. 그래도 모든 씨앗이 양이 많은 관계로 내년에 여러 종의 예쁜 매발톱 꽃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지금 심으면 내년에 꽃 피는 애들도 있고 후내년에 피는 애들도 있어요. 저도 지금 우리 밭에 그렇거든요. 지금 올라오는 애들도 있고 똑같이 심었는데 원래 꽃이 저렇게 많이 피었거든요. 고정 댓글란에 꽃마당 놀이터 연락처를 남겨 놓을게요. 제 전화번호에 문자나 카톡으로 닉네임 이름 써주시고 신청인 주소, 전화번호 이렇게 남겨주시면 감사하지요. 지금까지 꽃마당 놀이터를 많이 응원해 주신 유치님들 너무 감사드려요. 긴 장마에 건강하시길요. 또 뵈어요. 감사합니다.